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오랜 기다림 속에 해가 바뀌었습니다. 그간 다 무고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좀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날마다 기쁘고 즐거운 일들이 가득한 신축년 한 해 되시길 두 손 모아 기원드립니다. 공백 기간이 이렇게 길어질 줄 알았더라면 매주 비대면 강의라도 개설해서 즐거움을 공유했을 텐데 제가 워낙 아둔한 사람이라서 이제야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무심하게 1년간 공백을 초래한 못난 저를 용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언젠가 교실에서 우리가 서로 대면 강의가 개설된다 하더라도 이 인문학 영상 강의는 매주 계속 이어갈 각오를 다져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무슨 지식 습득 위주의 교과 과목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로하고 공감하고 치유하는 요런 데 중심을 둔 힐링 위주의 쉽고 짧은 이야기를 나눠볼까, 스토리텔링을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두가 부담 없이 참여하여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울기도 하는 이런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여 살아남고자 하는 생존 본능이 있습니다. 지난해 각자 도생을 위한 나름대로 즐길거리, 소일거리를 찾아서 의미 있는 생활을 잘 누리면서 지냈을 줄 믿습니다. 저 역시 공백 기간에 무슨 색다른 즐거움을 누려볼까 이렇게 이리저리 궁리하던 차에 그래, 바로 이거야. 매일 시 한 수씩 암송해보자. 이렇게 엉뚱한 발상을 하고 주로 중학교 때 이 교과서에서 감명 깊게 읽었던 요런 시를 위주로 제가 한강공원 가까운 데 살기 때문에 이 공원을 산책하면서 한 달에 시 하나씩 외우며 12달을 버텨왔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그 옛 기억을 떠올리면서 소년 시절의 낭만과 추억에 젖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1강의 주제는 코로나 1년을 시 암송과 함께 요렇게 정해봤습니다. 코로나 1년을 시 암송과 함께. 1년간 부지런히 외웠던 시를 오늘 제대로 제가 암송을 하는지 동지 여러분께서 시험관이 되시고 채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워낙 꾀꼬리처럼 청아한 제 목소리로 읊어보겠습니다.
계절을 논할 때는 1월부터 봄으로 간주합니다. 따라서 1월의 첫 시는 청마유치환 시인의 춘신이란 시를 선택을 했습니다. 봄 소식이란 뜻이죠. 꽃 등인 양 창 앞에 한 그루 피어오른 살구꽃 연분홍 그늘 가지새로 작은 멧새 하나 찾아와 무심히 놀다 가나니. 적막한 겨우내 들녘 끝 어딤에서 작은 깃 얽고 다리 오그리고 지내다가 이 뽀얀 봄길을 찾아 무난하여 나왔느뇨. 앉았다 떠난 자리 아름다운 여운 남아 리도 모를 한때를 아쉽게도 한들거리나니 꽃까지 그늘에서 그늘로 이어진 끝없이 작은 길이여. 2월은 윤동주의 봄을 선택했습니다. 봄이 혈관 속에 시내처럼 흘러 돌돌 시내 가까운 언덕에 개나리 진달래 노란 배추꽃, 삼동을 참아온 나는 풀포기처럼 피어난다. 즐거운 종달새야 어느 이랑에서 즐겁게 솟지라. 푸르른 하늘이 아른아른 높기도 한데. 3월은 김소월의 산유화를 택했습니다. 요 시는 운율도 좋고 짧기 때문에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저와 함께 옛 추억을 떠올리면서 큰 소리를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산에는 꽃 피네 꽃이 피네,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산에 산에 피는 꽃은 저만치 혼자서 피어있네. 산에서 우는 작은 새여 꽃이 좋아 산에서 사노라네. 산에는 꽃 지네 꽃이 지네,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지네. 4월은 박목월의 윤사월이 딱 제격이죠. 송화가루 날리는 외딴 봉우리, 윤사월 해길다 꾀꼬리 울면, 산지기 외딴 집 눈먼 처녀사, 문설주에 귀대고 엿듣고 있다. 5월도 박목월의 나그네를 택했습니다. 밀과 보리가 한창인 계절이거든요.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수리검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6월은 울밑에 장독대에 봉숭아가 만발하는 계절입니다. 저는 특히 봉숭아 꽃을 좋아하는데요. 저와 우리 누님 사이에 애틋한 사연이 담겨있는 꽃이기 때문입니다. 광복 전후로 김상옥이라는 시인이 시조 시인입니다. 봉숭아라는 시조를 읊었는데 한자로는 봉선화라고 씁니다. 이분은 남자면서도 아주 여성스럽게 시조를 아주 감성적으로 잘 읊었습니다. 따라서 황진이 이후 최고의 현대 시조 시인으로 평가받는 분입니다. 이분이 누님과 함께 오누이가 오손도손 자라다가 누님이 시집가고 그 빈자리가 너무 허전하고 슬퍼서 많이 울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님께 편지도 쓰고 해마다 봉숭아 꽃이 피면은 요 손톱에 꽃물 들여주던 그 생각이 나서 이 시조를 지었다고 합니다. 저도 똑같은 사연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누님이 한 분 계셨는데 제가 어렸을 때 응석을 부리면 다 받아줬고요. 얼마나 저를 이뻐해 주신지 모릅니다. 봉숭아 꽃 필 때마다 손톱에 꽃물도 들어주셨고, 저는 어려서 우리 누님 같은 미인은 세상에 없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천사가 있다면 바로 우리 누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시집을 가셨거든요. 얼마나 섭섭하던지 많이 울었고, 뭔가 핑계를 대서 심부름을 제가 자청해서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요 시조, 그리고 2019년 재작년이죠. 타계하셨습니다. 그 영전에 제가 이 시조를 바쳤습니다. 제가 자작시를 써갔습니다만 아무래도 이 시조만큼 그 애틋한 정감을 표현하지 못했다 싶었기 때문입니다. 시조가 1, 2, 3년으로 되어 있는데 1년부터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비오자 장독대에 봉숭아 만반 벌어 해마다 피는 꽃을 나만 두고 볼 것인가. 세세한 사연을 적어 누님께로 보내자. 2연 누님이 편지 보고 하마 울까 웃으실까. 눈앞에 삼삼이는 고향집을 그리시며 손톱에 꽃물 들이던 그날 생각하시리. 3년 양지에 마주 앉아 실로 찬찬 메어주던 하얀 손가락가락이 여물건 그 손톱을 지금은 꿈속에 본 듯 힘줄만이 서누나.
자, 7월은 저항시인 이육사의 청포도가 딱 제격이죠. 내 고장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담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은 한뿍 적셔도 좋으련. 아이야, 우리 식탁엔 은쟁반에 하얀 모시수건을 마련해 두렴. 8월은 윤동주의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를 준비했습니다. 교과서에는 서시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에 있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9월도 윤동주의 별 헤는 밤을 선정했습니다. 가을이거든요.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가슴 속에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 헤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 경, 옥 이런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아이 어머니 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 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프랑시스 잠, 라이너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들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
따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외다. 10월은 릴케의 가을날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주여, 때가 왔습니다. 지난 여름은 참으로 위대했습니다. 해시계 위에 당신의 그림자를 얹으소서. 그리고 들판에다 바람을 풀어놓으소서. 마지막 과일들을 익게 하소서. 이틀만 더 남국의 햇볕을 주시어 마지막 과일의 단맛이 짙은 포도주 속에 스미게 하소서. 집이 없는 사람은 이제 집을 짓지 않습니다. 고독한 사람도 그렇게 오래나마 깨어있고 책을 읽고 긴 편지를 쓰며 낙엽이 흩날리는 날 가로수 사이를 이리저리 불안스러이 헤맬 것입니다. 자, 11월은 동짓달이죠. 황진이의 시조 동짓달이 있습니다. 스승인 서경덕을 연모하여 읊은 절창의 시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허리 베어내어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어른님 오신 날 밤 굽이굽이 펴리라. 자, 마지막 12월에 왔군요. 크리스마스가 있는 달이죠. 박목월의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시를 요번에 하나 발굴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카드에 눈이 왔다. 유리창을 동그랗게 문질러 놓고 오누이가 기다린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네 개의 새파란 눈동자, 네 개의 새파란 눈동자. 참말로 눈이 왔다. 유리창을 동그랗게 문질러 놓고 오누이가 기다린다. 누구를 기다릴까? 네 개의 까만 눈동자, 네 개의 까만 눈동자. 그런 날에 외딴 집 굴뚝에는 감실감실 금빛 연기, 감실감실 보랏빛 연기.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이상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시를 외웠는데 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화면도 썩 좋지 않고 음향도 불비한 가운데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제2강을 준비해서 불이 나게 달려오겠습니다. 오늘 강의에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